등산에 취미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한 번 하고 끝인데 해볼만 하네요. 이게 제일 쉬운 코스라는데 도전입니다. 이 도전. 이제 또 출발해야죠. 준비 완료.
저기가 슈퍼봉. 저기 맨 위에 있는 데인가?
저긴가 보다.
거기만 가도 10분은 빠지니까.
원웨이. 하하. 첫 번째 rest point. 와, 와, view 좋다. 또 계단, 또 계단, 또 계단, 또 계단. 야, 그래. 얘들은 멋있네. 색깔이. 우와, 이 계단 올라가면, 이야, 대박이다. 열심히 잘 올라오고 있어. 괜찮은 것 같아? 다 온 것 같아. 왔어, 왔어. 야. 아. 이거 너무 좋다. 진짜 숨소리밖에 안 나네, 씨. 다 오니까 더 빡시네. 저기야. 이예. 이쪽도 좋아. 우와, 소들도 많네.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더 잘 보이는구만. 대박이다. 환타를 사든지 콜라를 사든지. 그래.
올라가기 직전에 딱 쓰나 보다.
응. 이런 길이면 뭐.
아, 이런 길은 가지. 10시간 구간 안.
이런 길이면 충분히 가지. 이제 오를 거 다 오른 거 같아. 내려가는 길인 것 같아. 여긴 길도 좋네.
근데 지금 올라온 게 아까 풍일 올라간 것보다 훨씬 나았어.
많은 깨달음을 얻는 트레킹이네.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. <laughs> 아직 젊어. 아직 살 날이 창창해.
원래 그런 거 아니야? 쉬울 때 말할 정신도 생기고 어려울 때는 올라가는데 집중해야지. 힘든 일에. 나중에 사람들이 이거 영상 보면 얘네들은 산속에 평지만 간 줄 알겠다. 오르막일 때는 힘들어서 찍을 생각을 못해. 예, 길 좋네. 나무도 멋있고. 고산병 약은 뭐 아침에 먹었잖아. 한 2시간 지났나? 지금 되니까 좀 어지럽네. 타다파니로 출발. 와, 다 내리막이야 이제. 물만 보이면 싸. 이거 좋다. 야, 이제 거진 내려온 것 같은데. 내려오다가 와, 물 깨끗한 거 봐. 이런 바위나 이런 거 보면 그냥 주왕산 같기도 하고 <laughs> 히말라야라고 인지 못하면은. 근데 진짜 깨끗해. 오세 같은데. 오이, 여. 어이, 먼저 갈게. 아하, 여기다. 당나귀 치곤 너무 큰데? 이 동네 당나귀들은 크나?
포토타임이야?
그런가 봐. 얘들 기다려주고 있네.
얘네가 안 해, 되게.
Hi. <laughs> 얘를 비켜주자. 그래, 편히가. 편히가, 편히가.
한 마리 가면 따라가는구나.
다시 출발. 여기는 좌측 통로입니다. 안녕. 오이. 얘들아, 지금 움직이면 어떡해. 우리 지나간 다음에 움직여야지. <laughs> 얘들아, 먼저 갈게. 안녕. 먼저 지나갈게. 고마워. 먼저 가. 잘 가. 아. 안녕. 잘 가. 아, 이제 또 오르막의 시작인가? 2일차 마지막. 여기 한 30분만 올라가면 끝납니다. 평탄하게 올라갈 수 있기를. 진짜 만만치가 않네. 가봅시다. 한 20분 정도만 더 가면 두 번째 롯지로 갑니다. 이씨, 나중에 보면 다 평지로 간 줄 알겠어?
살만해? 등산에 취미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한 번 하고 끝인데 해볼만 하네요. 이게 제일 쉬운 코스라는데 도전입니다. 요 도전. 아, 이제 다 왔습니다. 묘인가 봐. 롯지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와, 또 힘은 나요. 다 왔어, 다 왔어. 여긴가? 타다파니. 다 왔어. 어? 살 것 같지 않아? 막판에 다 오니까 막 걸음이 빨라지던데? 내가.
아예 내일, 아예 길이 달라지네요, 여기서부터.
네.
반대로 가시고 저는 이쪽으로 가시고.
네, 맞아요.
아,
내일부터 달라져요. view는 다 좋아? 정말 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, 이거. 와, 이럴 수가 있나, 진짜. 진짜, 씨. 오, 내 발 붓기. 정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세요. 저는 이번이 끝인 것 같습니다. 조심하세요. 뜨거워, 뜨거워. 우와.
물이 쪄 죽겠는데?
조금 이따, 조금 이따. 너무 많이 들어있어. 또 시작, 또 시작. 어휴. 그래도 오늘은 내려가기만 하면 된다니까. 가봅시다. 이런 길로 길게 내려가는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. 그것들이 정글길? 좋네. 여기는 완전 아바타네, 아바타. 이 길이 다르네? 여기는 반다라. 야, 이런 길은 멋있다. Hi. 안녕. 이 길은 좋다. 이야. 와, 계속 돌계단이야. 근데 신기한 게 개는 보이는데 고양이는 안 보이지 않아? 우와. 비가 이렇게 오네. 호랑이 장가가는 날인가 보다. 운치 있고 좋네. 길도 좋고. 우와, 이제 비 떨어진다. 백두산 정도 높이야. <laughs> 한라산 가야지. 충분히 갈 수 있어.
<laughs> 자연 앞에서 나약함을 느꼈나? 춥진 않아? 아, 더워. 우와, 여긴 view가 좋네. Keep going. 그럼 물만 먹고 가자. 이 길인가 봐. 이쪽 길인가 봐. 물만 먹고 가자. 버팔로 또 길 막고 있어. 얘야, 좀 지나갈게. 움직이지도 않아. 여기가 또 그건가 보다. 여기 뭐지? 올라가는 길인데? What is this? Temple. 아, 야, 이거 카메라에 담기겠지? 우와, 우와. 야, 간드락에 있는 아주 큰 마을이라는데 2000m. 오, 저긴 날씨가 안 좋아. 저거 어떡해. 우르르 쿵쿵 난린데?
안 좋은 징조라는데?
Heavy rainy? 너무 많이 내려가는데? 2000, 아, 1900까지 간다 그랬지? 계속 내려가. 아, 마을 사람들. 야, 이게 비처럼 보이지만 우박입니다, 우박. 오, 씨, 막 굴러다녀. 눈알갱이가 폭탄 떨어지지 떨어지. 우박도 좋다, 씨. 란드락 가기 전인데 비가 와서 찍을 틈이 없어가지고 아직 밥 먹기 전입니다. 점심 먹으러 또 가야 돼요. 란드락 이쪽 포카라야? <laughs> 우와,
여기서 뭐 본 거야?
우와. 여기 점심 먹으러 온 간드락과 란드락 사이 제일 낮은 곳입니다. 오, 멋있는 장면들은 비가 와서 못 찍었다는 거 아주 좋아요. 근데 이제 밥 먹고 드립다 올라가야 됩니다. 예. 이거 나중에 이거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석청입니다. 석청. 뭐 얼굴을 신경 쓸 틈이 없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밤 미쳐가고 있는, 빨리 집에 가자 그러는 <laughs> 포카라로 가자고.
다 됐어? 포카라로 가. 아, 죽을 것 같아.
갑시다. 올라가는 거는 이제 1시간. 다들 로지들이 많네. 오, 여기 다 던데네. 빡신데. 이제 내리막 끝. 이제 오르막 시작입니다. 오, 이제부터 오르막이에요. 오르막. 예. 저기 마을이 너무 예뻐서 같이 찍었어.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일오다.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. 근데 열나 빡시네. 씨. 열심히 올라오고 있네.
다 왔어, 다 왔어. 우리 롯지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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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예. 아, 올라오고 있다. 에. 부처상. 부처 hands up, hands up. 에, 부처 hands up. <laughs> 어? 3일째 롯지인데 정말 좋아요. 야씨, 이때까지 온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다. 정원도 있고. 우와. 우와. 아까 양식하고 있던 애들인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 찍네, 씨.